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동사 N4급 痩せる에 대한 설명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성의 사진 두 장을 보고 계신데 얼굴은 나오지 않고 상반신만 보이는 사진이에요. 이 사진을 보고 여러분들은 痩せる, 여이다, 살이 빠져있는 상태라고 느끼시나요? 이 痩せる를 나타내는 한자어가 일본 한자와 우리나라 한자가 약간 다릅니다. 많이 다른 건 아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한자와 일본 한자의 그 차이는 그 필체, 그러니까 한 글자의 폰트의 차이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보시면 痩せる를 뜻하는 요 한자가 일본에서 사용하는 요 한자 두 가지가 우리나라에서도 사용하는 한자예요. 그리고 일본 사전에서 이 痩せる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일본인들은 인터넷이나 SNS를 통해서 이 痩せる란 단어를 어떻게 쓰는지, 주로 이제 다이어트, 건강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책의 표지예요. 痩せるなんて簡単よ. そこ, 本, 通販, 아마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마존 인터넷 또 SNS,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구입할 수 있는 사이트 대표적이죠. 특히 2020년 지금 이걸 녹화하는 시기가 12월이다 보니까 2020년 코로나19 때문에 아마존이 엄청난 수익을 올렸다라는 뉴스를 여러분들은 확인을 하셨을까요? 제가 몇 번 봤습니다. 자, 通販 여기에 나온 것은 통신판매, 通信販売의 줄임말입니다. 通信販売.
책의 저자, 이 홍이라고 나온 것은 책을 뜻합니다. 물론 이 근본 본자, 뿌리 본자 요 한자가 책만 뜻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는 책을 뜻한다 라는 말씀드리고, 저자는 소코란 분이 쓰셨습니다. 살 빠지는 것 따위 간단해. 간단을 그냥 히라가나로 썼지만 일상 생활에서 많이 쓰는 한자어예요. 간단. 요는 종조사로 말하는 사람이 강하게 자기 주장을 나타낼 때 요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살 빠지는 것 따위 간단해 라고 말합니다. 간단하게 여길 분들도 있지만 아닌 분들도 계시죠. 痩せる 하일다는 자동사예요. 여위다, 마르다, 살이 빠지다, 재산이 줄다, 또 물줄기가 가늘어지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살이 빠지다 라는 것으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는데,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 여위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이건 숫자고, 요거는 여윌 척자예요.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자입니다. 그 한자의 뜻은 여위다, 파리하다, 마르다, 메마르다, 약하다, 작고 가늘다, 오똑하다. 또 여윌 척자도 여위다, 파리하다, 메마르다, 궁핍하다, 빈곤하다, 감하다, 또 송장의 뜻이 있습니다. 다이어트 관련 사진이에요. 3ヶ月でマイナス16キロダイエット成功者の痩せる方法知るべき基礎知識라고 나옵니다. 3개월로, 그러니까 3개월 만에 마이너스 17, 그러니까 17kg 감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이어트, 우리나라에서는 다이어트라 하지만 일본에서는 다이에토라고 한다는 것. 성공한 사람, 성공자, 성공한 사람의 살 빼는 방법, 알아야 할 기초 지식. 그러니까 표제어가 야세루지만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단 두 페이지, 세 페이지 지나는 동안 여러분이 눈으로 보신 내용은 많다. 앞으로도 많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각기준 일본 말 획순 필순이라고 합니다. 표제어인 여일 숫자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강깽, 간지겐때의 준말입니다. 간지 겐때 검정, 간지 겐때 니큐 하면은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이 보통 보는 시험이죠. 근데 초등학교는 이제 공부의 양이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무슨 말이에요? 공부의 양이 많지 않다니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서의 공부의 양과 비교해서 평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 사람마다 다르고 부모 또 배우는 학생마다 다 다르니까. 그 초등학교 때는 이제 이렇게 교이쿠 간지라고 해서 초등학교에서 배우는 한자가 따로 있어요. 교이쿠 간지에서. 근데 이것은 교육 한자는 아니다. 교육 한자는 초등학교 때 배우는 한자를 따로 교육 한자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이 한자 여유 숫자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필순까지 캡처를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렸고, 저는 일본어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어를 중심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획순 쓰는 순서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모두 12획으로 됐습니다. 자, 다음 사진 보시면 56kg였던 여성이 41kg로 이렇게 줄었어요. 마루마루오 야메따라 야세로 나옵니다. 뭔가를 그만뒀더니 살이 빠졌다라는 얘기네요. 야세루 호호, 살 빼는 방법. 마이너스 15キロに成功した私が痩せるためにやめた3つのこと、3年苦しんで摂食障害にもなって気づいたこと。池田真子。 이 여성분이 성함이 이케다 마코라는 분이네요. 15kg 감량에 성공한 내가 살 빼기 위해서 그만둔 일 세 가지. 3년 고생하고 3년 고생해서 섭식 장애도 되고 알아챈 일. 예.
요 내용에 대해서는 더 자세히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분이 이것으로 성공했다고 해서 모든 분이 이걸 따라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1번 사전 설명할게요. 体の肉が落ちて細くなる. 몸에 살이